안녕하십니까, 새마을자동차입니다. 오늘 부싱 교체로 입고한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RG3 2022년식 차량으로 앞쪽 부싱과 stabilizer link 고무, 그리고 앞쪽 쇼바하고 스프링까지 같이 교환하기로 하고 오늘 입고한 차량입니다. 오늘 앞쪽을 부싱을 먼저 교체를 하고 소음 때문에 입고했는데 어떤 상태인지 한번 확인해 보고 나서 부싱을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새마을 자동차의 마력 좋은 엔진을 탑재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 부싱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텐션암, 이 부싱 잘 모르겠네요. 지금 오일이 이 부싱 안에는 이 차는 오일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오일이 누유 흔적이 보입니다. 이쪽도 그렇고 여기도 보시면 누유 흔적이 지금 보입니다. 이 텐션암 부싱 교환하고 여기 lateral arm 부싱 소자 대자 교체를 하고, 그리고 여기 stabilizer link, stabilizer 부싱, 그리고 tie rod end, 그리고 쇼바하고 저 위에 스프링까지 같이. 오늘 이렇게 이 차량은 이렇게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압력이 이게 확실히 느끼더라도. 근데 또 보면 이렇게 딱 보면 여기서 압력 차이가 나.
네, 오늘 제네시스 G80 RG3 차량 앞쪽 부싱을 모두 교체했는데요. 어떤 부싱을 교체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텐션암입니다. 텐션암. 이게 보이시나요? 찢어진 게? 네. 네. 텐션암 부싱 2개, 그리고 lateral arm 부싱, 대부싱이 2개 들어가고 소부싱 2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front uparm 부싱, 네, 4개 들어가고 양쪽으로 좌우, 그리고 stabilizer link 2개, 네, stabilizer 부싱 2개, tie rod end, 네, 좌우 2개. 네, 이렇게 해서 앞에 front 부싱 세트입니다.
네, 제네시스 G80 2022년식 지금 앞쪽 부싱하고 쇼바까지 교체하고 지금 시운전 갔다 왔는데 아주 소리가 나고 좋습니다. 이 차량은 아직 그 앞쪽밖에 안 되지만 나중에 차후 뒤쪽까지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RG3 같은 차량은 앞에 텐션암 부싱이 잘 찢어지니까 이 차량을 소유하신 분들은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